단 열두 척의 배로 삼백삼십 척의 왜군을 막아야 한다면 당신은 싸우겠습니까? 아니면 도망치겠습니까? 천오백구십칠 년 칠천량 해전의 패배로 조선 수군은 괴멸 위기. 남은 배는 고작 열두 척뿐이었죠. 하지만 이순신 장군은 말합니다.
전하, 아직 신에게는 열두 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
모두가 두려움에 떨던 순간
구선도 없는 마당에 결코 승산이 없는 싸움입니다.
그는 단 하나의 길을 선택합니다.
정녕 그리 생각하느냐? 좋다. 포구 진영 앞에 군사들을 모두 불러 모으거라.
죽기를 각오하고 명량 해협으로 향하는 것.
아직도 살고자 하는 자가 있다니 통탄을 금치 못할 일이다. 살고자 하면 필히 죽을 것이고 또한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니.
거센 물살, 포탄이 쏟아지는 바다 위에서 열두 척의 조선 수군은 삼백삼십 척의 왜군을 향해 돌진합니다. 과연 이 기적 같은 전투의 끝은 어떻게 되었을까요?